정말 역시 장사로서의 그런 걸 보여주네요.
네.
자, 다음 경기입니다. 청사빠 창원청 이영준 선수, 홍사빠 정읍시청의 한창수 선수입니다. 장사는 장사네요. 아, 송 선수 아쉽습니다.
그럼요. 어, 그 경험에서 오는 노하우는 무시 못합니다.
종 울산 강남고등학교 출신 이영준 화이팅이라고 최상관 강남고등학교 감독님이 <laughs> 말씀하시네요. 좀 전에 송성범 선수도 울산 강남고등학교 출신입니다.
아, 이 고등학교 감독님이 일선에서 기본기를 정확하게 가르쳐 주기 때문에 이렇게 실업 무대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부분이 있어요.
맞습니다.
그 기본기는 평생 가져가는 그 첫 배움이거든요.
네.
그걸 정확하게 지도를 해주셨기 때문에 아, 대단합니다.
지금 경기는 팔 강 선발전 경기입니다. 예, 최성환 장사는 군입대했습니다.
그거 한 열 번 넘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.
제가 이제 저희 자 작년부터 해왔지만 했던 말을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.
<laughs>
<laughs> 이게 새로 들어오시면 계속 물어보기 때문에.
아, 그럼요.
예.
또 저희들이 할 일이고요.
작년에 그냥 글을 써놨었습니다. 이게 올려서.
자, 자세 잘 잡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예.
자, 들배지기! 아, 좌우로 호미걸이까지 밀어치기.
호미걸이 앞으로 접치기.
아하!
아, 한창 선수가
야, 한창수 선수가 이제 큰 키를 이용해서 여유롭게 들배지기를 해서 이은 찍기를 하네요.
네, 찍어서 잘 밀어붙였네요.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. 아, 아까 전에 호미걸이를 걸었을 때 약간 이영준 선수가 유리했는데 마무리를 짓지 못하네요.
네. 아, 그 호미걸이가 공중에 떠 있는 상태에서 호미를 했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큰 데미지를 못 줬어요. 좀 아쉽습니다.